거실을 바꾸는 러그 3종. 공간을 환상적으로 바꿔줄 러그 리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니띠움 컬러마일드 타원형 러그가 진짜 좋아. 부드러운 폴리에스터 소재로 만들어져서 촉감이 완전 좋아. 발에 닿는 느낌이 포근하고 따뜻한데 겨울철에 특히 유용하더라고. 게다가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나 반려동물 있는 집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디자인도 세련되고 색상이 쨍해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 물세탁 가능해서 청소도 간편해. 사이즈도 적당해 거실이나 침실에 딱 맞아. 이러면 분위기 확 바뀌는 거지. 정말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이니띠움 단색 시어서커 사각러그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 사이즈가 200cm 곱하기 150cm로 거실에 딱 맞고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 강아지들이 막 뛰어다녀도 걱정 없음. 촉감은 여름 이불 같은 시원한 느낌이라서 더운 여름에 완전 좋더라고. 세탁기에도 쉽게 들어가고 빨래 후에도 뽀송뽀송하게 잘 마르니 걱정 없고 가격도 저렴해서 가성비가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안녕하세요, 스칸디앤홈 먼지 없는 쉐브론 사이잘룩 러그를 소개해볼게요. 이 제품은 거실에 아늑함을 더해주는 완벽한 선택이에요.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세련돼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특히 미끄럼 방지 처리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 먼지가 거의 날리지 않아서 청소가 너무 간편하답니다. 물 세탁이 가능해서 관리도 수월하고 쿠션감도 좋아서 발바닥이 아프지 않아요. 게다가 애들 뛰어도 밀리지 않아 안심할 수 있죠. 전체적으로 디자인, 실용성, 관리 편의성까지 모두 갖춘 제품이라 강력 추천합니다. 마음에 드니깐 별 5개.